안녕하세요. 송은섭입니다. 기도와 응원해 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본 영상 설교는 새가족교회 주일 설교 메시지입니다. 교회 성도님들과 신앙생활의 새가족을 위한 쉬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새가족교회 감사주일 메시지로 오늘도 성경 말씀 속에 담겨진 하나님 나라 복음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주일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며 설교 제목은 감사의 명령입니다. 오늘 설교에 대한 궁금함과 기대감을 가지고 메시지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같이 읽어볼까요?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배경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당시 교회는 심한 핍박으로 고통을 당하는 성도들이 있었고요. 또 잘못된 종말론으로 무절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예수님께서 곧 오실 거라는 잘못된 종말론이 있어서 내일 당장 세상이 망하니까 무절제하고 방종하고 일하지도 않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우리가 깨어서 신앙을 지키면서 살되 서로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고 살라고 힘쓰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말씀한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더 깊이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설교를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감사와 함께 있는 명령은 무엇인가? 두 번째 질문, 성도는 어떤 일에 감사해야 하는가? 세 번째, 감사의 명령은 무슨 뜻이 있는가? 오늘 감사주일로 보내는데요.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감사와 함께 있는 명령은 무엇인가? 세 가지 같은 한 가지 명령인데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보통 감사하다라는 뜻은 사전적 의미로 남이 베풀어준 좋은 행동이나 도움에 대하여 마음이 흐뭇하고 즐겁다. 그것을 표현하는 거죠.
감사하라는 명령, 세 가지 명령이 뭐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끊임없이 기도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마치 세 가지 같지만 한 가지 같습니다. 동시적 명령이죠. 기뻐하면서 기도하면서 감사하라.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기뻐하라. 또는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기도하라 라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았던 바울 선생님은 엄청난 고난을 겪었던 분인데요. 이 고난 가운데서도 잘 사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이것이 잘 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기뻐하고 기도하면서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예, 감사하십시오. 항상 끊임없이 모든 일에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기뻐하라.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기도하라. 기뻐하고 기도하면서 감사하라. 감사의 삶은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성도의 비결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기뻐하고 기도하면서 감사하라. 감사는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놀라운 비결이죠. 성도는 어떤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감사해야 할까요? 말씀을 좀 더 깊이 볼까요? 예, 18절을 보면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해야 합니다. 대상은 하나님이세요. 그냥 일반적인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감사죠. 좋은 일, 나쁜 일, 기쁜 일, 슬픈 일, 여러 일들이 있는데 여러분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감사하기 어려운 힘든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이 감사하라는 명령을 주셨다면 우리를 고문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중요한 시험 중에 옆에 놔둔 내 가방에서 갑자기 핸드폰이 울려서 내가 본 시험이 취소가 된다면, 이처럼 깨어진 세상에 이상한 뉴스들을 보면서 이게 세상인가, 이게 나라인가 라는 기분이 들 때 여러분 감사할 수 있을까요? 현실은 모든 일에 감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 감사의 훈련은 사실 기쁨과 기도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같이 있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성도가 기쁨으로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성도는 주님의 뜻을 알게 되면서 모든 일에, 좋은 일, 나쁜 일, 기쁜 일, 슬픈 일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기쁨과 기도는 감사의 훈련이 됩니다. 기뻐하면서 기도하면서 감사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죠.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모든 일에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이에요. 감사의 명령은 무슨 뜻이 있는가? 말씀을 읽어볼까요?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감사의 삶은 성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해하기 힘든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성도의 감사의 삶은 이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일을 움직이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죠. 이 감사 가운데 기적이 있습니다. 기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기적이죠. 모든 일에 기쁨으로 기도하고 감사로 살면 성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됩니다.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며 복의 통로가 됩니다. 안 좋은 일에도 기뻐하고 기도하면서 감사하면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기쁜 일은 하나님을 더욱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슬픈 일을 당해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음으로 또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모든 일에 감사라는 이 명령이 괴로운 고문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나쁜 일이 있어도 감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때문에 조건적 감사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뜻, 섭리라고 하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믿게 되면 감사로 살게 되는 겁니다. 예, 조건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죠. 감사는 기적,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성도의 믿음 표현입니다. 감사는 기적을 누릴 수 있게 합니다. 감사하면 기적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훈입니다. 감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감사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뻐하고 기도하면서 감사하라. 감사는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비결이다. 두 번째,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다. 모든 일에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자.
세 번째, 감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 진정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모든 일에 감사합시다. 감사는 기적을 누리는 믿음입니다. 감사하면 기적이 보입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작품 되게 하시고 새로운 가족 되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의 삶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비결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 매순간 그리스도인의 특권인 감사를 누리고 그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뻐하고 기도하고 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를 이 깨어진 세상 안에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여기 있네. 하나님 나라 함께 사네. 예수님 노래합니다. 예수님 찬양합니다.
샬롬, 송은섭입니다. 저를 통해 또는 누군가의 추천과 우연한 기회로 이 메시지를 보게 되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나라의 새가족이십니다. 교회를 처음 나오신 분들만 새가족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새가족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새로운 관계가 된 새로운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본 설교는 새가족교회 공동체 새가족과 후원자를 위한 메시지이며 기독교를 잠시 떠났거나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쉬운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혹시 새가족교회의 가족, 새가족 또는 후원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메일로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